애들 설레겠지? 오늘 소풍이니까?
오면서 괜찮았으려나 모르겠네.
아, 얼마나 좋아할까.
어, 선생님들도 설레 보여요.
음, 소풍 안 간 지 일 년도 넘었거든요.
야, 사범님이다. 사범님들.
야, 도착! 저기 요한 사범님, 또 동현 교범님, 태미 사범님 다 계신다.
예!
오, 얌전하게 앉아서 잘 왔네.
안녕!
인사해줘야죠, 인사.
겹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다 이제 습관처럼 인사도 잘해.
겹손, 겹손! 안녕하십니까? 아!
채훈이 인사.
아, 맞죠?
반갑습니다.
아, 맞죠? 아, 우리 채윤입니다. 네.
잘한다.
병아리하이킥 하면서 인사성이 너무 밝아져서 요새 아파트에서 칭찬받고 있어요.
맞아. 그쵸? 약간 구십 도 운동인들 인사 있죠.
어, 너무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 인사.
예. 자, 저쪽까지 먼저 들어가는 사람 일 등 시작!
그래, 너희들 못 뛰어놀았지? 여기서 마음껏 뛰어놀아.
맨날 집이다. 어?
이야, 얼마나 신기할까.
뭐야? 레오 이거 신기해?
네.
이거 이거 전기 꽂아서 하는 거게 아니 이게?
아니요.
아니야?
힘, 자기 힘으로 하는 거예요.
그럼 뭐 이거 무슨 힘으로 움직이는 거야, 이게?
저절로.
어?
저절로.
저절로 어떻게 저절로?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이 물이 떨어지잖아. 물이 떨어져서 물이 무거우니까 내려가는 거야.
이런 게 자연학습이잖아요. 자연과 함께 배워가는 거.
어, 세졌어, 세졌어.
개미 찾아볼 거야.
개미, 개미, 개미. 여기도 있다. 개미가 기어갑니다. 어, 아니다, 이건 개, 애기 개미야?
네.
어, 위험해.
채은이 개미 좋아해요?
네.
개미 좋아해. 싫어해?
야, 이거 기, 바나나.
바나나야.
야, 개미 잡으면 개미 꿈 묶어가지고 개미 온대.
여기 있어. 높이 쌓아보자. 아, 안 돼.
안 본 사이에 많이 친해졌네요.
자, 우리 이제 진짜 더 재미있는 거 요가라는 걸 한번 해볼 거예요.
몸풀기 요가 수업, 발차기 심화 수업, 협동 점심시간, 부모님과 함께하는 태동 운동이야. 아.
요가는 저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요가?
와, 재밌겠다.
요가 뭔지 알아요, 서희?
사범님, 요가가 뭐예요?
스트레칭인데 어, 몸을 유연하게 유연하게 해주는 동작들을 요가라고 그래요.
키도 클 수 있나요?
아, 그럼요. 키도 엄청 클 수 있어요. 지 아빠처럼 클 수 있어요.
굳이 사진을 저런 걸 썼어야만 속이 우러내냐?
진짜요? 요가 많이 한 거예요, 얘는?
요가 미국에서 실제로 많이 했어요. 아. 드래프트 준비하면서.
오, 엔비에이에서도 요가를 하는구나.
네, 되게 많이 해요, 요즘에.
모든 스포츠의 기본을 약간 요가를 하고 가면 더 잘한다고.
어, 근데 이거 진짜 맞아요. 부상 방지에도 도움이 많이 되고, 진짜로.
저도요?
클 수 있어요. <laughs>
저도요?
로운이도 클 수 있죠?
네, 그럼요. 로운이 엄청 클 수 있어요, 키. 자, 사모님 따라하자. 사모님 따라해보세요. 이렇게 나비처럼, 나비처럼 팔랑팔랑팔랑, 나비처럼 팔랑팔랑팔랑, 나비처럼 팔랑팔랑팔랑. 누가 제일 잘 팔랑팔랑거리나. 발 모아서 팔랑팔랑, 발 모아서 팔랑팔랑, 팔랑팔랑, 팔랑팔랑. 나비, 나비처럼 팔랑팔랑.
채윤이 더, 더 빨리, 더 빨리 날아가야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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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이 뜬다, 몸이 뜬다. 오.
자, 그 다음 이렇게 앞으로 숙여서 이렇게 누가 제일 이쁘게 꽃받침 하나. 봐봐, 그렇지. 이렇게 내려가야지. 이렇게 내려서 꽃받침.
꽃밭에는 서희, 아우!
서희 꽃 진짜 예쁘네.
정말 예뻐. 너는 꽃.
채윤이 꽃 너무 귀여워요.
꽃밭에는 홍채윤, 아우 예뻐.
자, 자, 그 다음 물고기 자세 해볼 거예요. 물고기 자세.
물고기 자세?
물고기는 어디 살아요?
바다.
바닷가. 또 물에 살고.
물.
자, 물고기 자세. 자, 팔꿈치를 이렇게 사모님처럼 이렇게 갖다 대는 거야.
인어공주 같아요.
인어공주 맞아요. 이렇게 인어공주처럼 사모님처럼 이렇게 매끈하게 인어공주처럼 <laughs> 누워보세요. 인어, 인어공주처럼.
사장님 똑같이. 레오, 오케이. 레오처럼 잘했어. 레오 잘했어.
이렇게 앉아 손가락 펴요. 그렇지! 이 자세예요. 이 자세.
서희야, 서희야, 이렇게 옆으로. 그렇지. 여기서, 여기서 우와, 여기서 꼬리가 파닥파닥 거리잖아. 우리 발차기 배웠지, 발차기. 발차기 이렇게 발로 이렇게 탁 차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발차기 이렇게 발로 이렇게 탁 차는 거야, 이렇게.
서희 설마 이번엔 여기 가능하나?
이렇게.
와!
서희가 너무 세.
와!
와! 역시.
깜짝 놀랐어, 깜짝 놀랐어 지금.
서희는 발차기 파워 진짜 세.
서희 그리고 예쁘게 해요.
응.
맞아요.
너무 예쁘게.
레오도, 라, 레오도.
자!
와! 채연이 봐봐요. 채연이 보세요. 채연이 너무 잘해요. 좋아. 채연이 보세요. 채연이 이제 그만해도 돼요. 어, 채연이 지금.
와우. 자, 여기서 이제 스트레칭 하면서 오른손을 쭉 펴서 이쪽으로 오는 거예요. 우와, 사모님처럼 할 수 있는 사람.
선생님.
네.
이거 오세용이 아닌데요?
야.
쭉. 그렇지. 오, 잘한다, 잘한다. 어, 채윤 너무 잘해. 어, 채윤 너무 잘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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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채윤 진짜 잘한다. 저런 재주가 있었는지 몰랐네.
내가 할 수 있는 사람. 할 수 있는 사람.
야.
우와, 태혁이 잘한다. 어, 태혁이 잘한다.
어, 노력한다, 노력한다, 노력한다.
태혁아? 이거 아니잖아.
이거 너무 웃긴다.
태혁이 머릿속에서는 완벽한데 지금 몸이 저렇게 되는 거지, 지금.
자, 마지막, 마지막 자세예요. 마지막 자세. 달팽이 자세. 자, 사모님 따라서 이렇게 누워봐봐.
서야, 다음 자세. 레오야, 저 다음 자세. 누웠어. 아주, 아, 눈부셔. 아이, 눈부셔.
발을 차가지고 머리 위로 올릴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릴 거예요.
어우.
아, 저 자세가 달팽이 자세.
아, 달팽이구나.
와, 저거 돼요?
할 수 있는 사람, 사모님.
야, 폴더야, 뭐야.
어휴.
와, 야, 완벽하게 접어줘.
야, 레오 서희 예술이다.
레오, 와, 레오는 무슨 요가 파워야, 요가.
저도 처음 봤어요, 저거. 여기, 여기.
저희가 해보면 다시 못 일어나요.
이야, 서희야, 사모님보다 잘하는데? 발을 이렇게 위로 올라갔다가 위로 올라가면 이렇게 일어나는 거야.
어, 저기 일어날 수 있다고요?
위로 올라가면 이렇게 일어나는 거야.
혼자 수 있는데.
할 수 있어? 해봐. 채연이 할 수 있대요.
채연이 할 수 있나?
와, 레오. 하나, 둘, 셋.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보여줘, 보여줘.
방금 이용해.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셋.
야!
일어나, 일어났네요. 일어났잖아요. 예.
했네요, 했어.
관장님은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 우와! 우와!
우와, 저게 어떻게 되지?
약간 요한 사범님이 하고 나면 관장님이 약간 승부욕처럼 자꾸 본인이 하나 더 뭔가를 보여줘야 될 것 같이. 그렇죠? 약간 심리적인 부담을 좀 느끼고 계신 것 같죠?
사모님도 누워있다가 벌쩍 일어날 수 있어요?
저요?
네.
저요?
가능하시잖아요, 사모님.
저 가능할까요?
그럼요.
네, 궁금해서요.
아, 아니요.
우다닥 소리 나는 거 아니죠?
잠깐만요.
네. 우다닥 소리 나는 거 아니죠?
잠깐만요.
네. 와! 와! 와!
아!
스티커!
감사합니다.
예!
오, 했어. 나 못할 줄 알았는데 했어.
얘들아, 얘들아, 뭐하니?
개미 잡는다.
관장님 앞으로 집합!
가보자. 채연이도 가보고 지혜도 가보고.
채연이.
야! 개미는 내 친구예요. 움직이잖아요.
자, 이제부터 호랑이 관장님하고 재미있는 게임을 시작할 거다.
와, 대박!
도장에서 보지 않았던 이것은 무엇인가?
우와, 동그랗다. 뭐지?
어, 저거 뭐죠?
처음 보는 건데?
와, 저게 뭐야?
우리 친구들이 이거를 발차기로 이압! 이압 찰 건데 앞차기를 이것만 땅 쳐야 돼, 정확하게. 그러면 땅 차면 이게 빠져.
와.
이제 흰 띠에서 노란 띠를 이제 올라갈 때 가장 중요한 건 어느 정도 집중력을 조금 더 발휘를 해가지고 정건 지르기도 정확하게 명치를 질러야 된다. 또 발차기도 이 부분, 가운데 부분을 정확하게 차야 된다라는 어느 정도 인식을 이 친구들이 할 수 있게끔 저희가 교구를 준비했거든요.
자, 막간을 이용해서 우리 대부님의 앞차기 시연이 있겠습니다. 자, 대부님은 과연 한 번에 성공할지 여러분 응원해주세요.
아버님, 이거다!
자, 태혁이가 응원하고 있어요. 응원하고 있어요.
이거다! 아버님, 이거다! 아버님!
발 끼는 거 아니야, 저거?
역시 우리들의 대부님. 여러분 다 같이 외쳐줍니다. 대부님 시작! 대부님!
대부님! 대부님!
여러분도 열심히 하면 대부님처럼 될 수 있어요. 그래, 한번 해보자.
보자, 한번 해보자.
자, 우리 강력한 병아리 레오 차렷!
우와.
발차기 준비!
아!
과연 과연 한 번에 할 것인가? 앞차기 시작!
우와! 우와! 우와!
관장님!
우와, 이렇게 꼈어!
이거 보세요! 우와! 우와! 레오! 레오 포토! 웃어야지.
지혜는 한 번만에 할 수 있어?
웃어주세요, 웃어주세요.
자, 이제 지혜 간다, 지혜 간다, 지혜 간다!
지혜 발차기 준비! 아! 자세 잡아야지. 발차기 자세. 그렇지. 과연 지혜 시작! 우와, 다 됐어. 기합 넣고 기합 넣고 기합 안 넣으면 안 돼. 기합, 그렇지. 야! 야! 지혜야, 잘했어.
어?
잘했다.
십오 센티미터나 떴어요. 센 거야. 와.
안 됐어, 안 됐어, 안 됐어.
우와! 우와!
여기 가운데 차야 돼, 가운데. 여기, 여기, 여기 가운데, 그렇지. 차봐. 가운데.
성격이 급해가지고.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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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그렇지. 아우, 너무 잘했다. 아, 귀여워.
저, 김치. 아. <laughs> 잘했어요. 하이파이브.
내가 껴줄게요.
아, 껴줄 거예요? 어이구, 어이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이파이브. 예.
어우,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로운이 발차기 준비!
와.
기합 소리가 작아요. 발차기 준비!
와. 이거 봐, 이거 봐. 기합 연습해요? <laughs> 저걸 좋아하더라고요. 되게 다양해, 기합이.
과연 로운이 앞차기 출발!
와! 와!
와! 관장님 퐁. 예!
아, 잘했어, 잘했어. 와우. 예.
너무
이야. 대박이다. 대박이다. 어떻게 저렇게 높게.
대박.
저 점점 진짜 자신감이 붙고 있어요.
그래, 자신감이야.
정말로.
서희, 서희 보여줘.
서희 너무 잘해. 서희 너무 잘해.
서희 보여줘.
발차기 준비하면 기합 크게 해서 딱 자, 자 잡아야 돼. 알겠지?
자, 레오
한 번 할 수 있지? 자, 우리 태권 소녀 나왔습니다.
아, 태권 소녀.
서희, 서희.
발차기 준비! 서희 발차기 준비! 에. 다시 서희, 서희 발차기 준비! 에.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네, 그럴 수 있어요.
맞아요.
자, 서희는 기합 넣으면은 이십 장 갑니다.
우와!
기합 넣고 한 방에 성공하면은 스티커 이십 장입니다.
이건 하겠지.
서희 발차기 준비! 서희 발차기 준비!
이야!
이건 하지.
서희 발차기 준비!
아. 스티커의 힘. 스티커의 힘. 와.
이거 한 게 어디야?
서희 발차기 준비!
아.
역시 관장님보다 스티커네요. 자, 발차기 시작! 와! 와!
역시 최고.
와! 서희 성공!
오케이, 박수!
서희 너무 멋있다. 서희야, 하이파이브.
여러분입니다.
너무 잘해.
요거 한번 도전해보자. 요거 해보자, 관장님이랑.
채윤이.
채윤이, 채윤이, 채윤이.
일로 할 수 있나?
자, 꽃받침에 관장님 꽃받침.
아, 귀여워.
꽃받침에 관장님 꽃받침.
아, 귀여워, 귀여워.
자, 발차기 준비.
아, 미치겠다.
자세. 발차기 준비.
자세. 채윤이 이렇게 자세 잡아봐요. 그렇지.
기합을 크게 넣는 거예요.
자세.
발차기 준비.
아!
기합 한 번 더 시작.
아!
한 번 더 시작.
아!
발차기 시작. 와! 와! 와!
오, 말도 안 돼. 와, 진짜.
와! 자, 채윤이 포토존 앞에 보고 포토 웃으세요. 이.
저는 저, 저, 저 해볼래요.
레오랑 해보자. 준비 시작. 레오야 봐봐. 여길로 차는 거야. 여길로. 알겠지? 한 번 더 해보자. 여길로 여길 차는 거야. 시작. 그렇지. 다시 한 번 더. 여길로 차야 돼. 여길로. 봐봐. 반, 여기 여길로. 준비 시작. 그렇죠. 그렇죠. 알겠어? 그렇죠. 알겠어?
네.
알겠어?
네.
반장 알겠어? 알겠으면 네. 포. 자, 포. 그래. 잊으면 안 돼. 알겠지?
네.
어, 저거 할 때는 여길로 차는 거야.
네.
자, 로운이도 한번 해보자. 로운아, 일로 오세요. 로운이 발 여길로 차는 거예요. 알겠죠?
잠깐 내려놓고.
응? 관장님, 관장님 말 잘 들어야 돼. 여기야, 여기야. 그렇지. 그러면 한 번에 찰 수 있어. 기합 넣고 시작.
아!
자. 굿! 굿! 돼, 안 돼? 됐어, 안 됐어? 오케이, 퐁. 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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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잊으면 안 돼.
서희도, 서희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와!
야! 다 됐어, 다 됐어, 다 됐어. 한 번 더. 와!
다 수업을 배웠구나. 나는 소풍 나가는 거라 놀기만 할 줄 알았는데 놀면서 저 안에서 저렇게 다 수업을 했네요.